안녕하세요 여러분, 저 아스트리입니다. 부산 생활에 관한 정보, 경험, 이야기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번에는 네이버 내비게이션 응용을 추천합니다. 인도네시아에서 이미 구글맵이라는 응용을 알고 있지만 부산에 살고 있다면 네이버 맵이 더 어울려요. 저는 네이버 맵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씀드립니다. 휴대폰으로 애플 스토어 다운로드하고 그 다음에 딱 기다려요. Nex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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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ext 이렇게 생겼어요. 네이버 맵이 음식점, 카페, 디저트, 대중교통, 은행, 에이티엠, 생활, 병원, 약국, 엔터테인먼트, 편의점, 마트, 숙박, 주유, 주차 다 찾을 수 있습니다. 그럼 어떻게 해야 하는지, 어떻게 사용하는지 알려드립니다. 예를 들면 영산대학교부터 남포동까지 어떻게 하면 돼요? 영산대학교부터 남포동까지 한 시간 십사 분 걸려요. 교통비도 볼 수 있어요. 천오백 원이에요. Step by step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, 영산대학교에서 걸어서 십사 분 하고 지하철 사 호선 십육 분 동래까지 transfer 지하철 일 호선 이십육 분 걸려요. 그 다음에 남포동 도착했습니다. 아니면 지하철 타기 싫어. 제가 자동차 있기 때문에 자동차 타면 이십칠 분 걸려요. 어, 아니면 제가 운동, 운동하고 싶은데 남포동까지 걱정하지 마요. 자전거 타면 한 시간이에요. 아니면 천오백 원 너무 아깝잖아. 걸으면 다섯 시간 팔 분입니다. 어, 아쉽지만 시간이 모자라서 여기까지 합니다. 다음 동영상 기다려주세요. 감사합니다.